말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것들. 김선주 지음. 자유로운 상상 출판사. 봄, 그러나 겨울같이 혹독했던 82년 봄 4월 8일 전전날 내린 9.6인치의 눈으로 뉴욕은 한겨울이었다. 뉴욕 양키스 시즌을 여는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경기가 취소될 정도로 4월의 눈으로는 미국 역사상 세 번째 큰 눈이었다. 뉴욕 상공을 한동안 선회하던 비행기가 간신히 착륙을 했다. 마중 나오신 엄마의 손에 들려진 겨울 코트가 참으로 반가웠던 춥기만 한 뉴욕에서의 첫 출발이었다. 신혼 5개월의 아내를 미국에 보내놓고 남편은 매일같이 편지를 써서 일주일에 한 번씩 보내주었다. 몸은 떨어져 있어도 부부가 혼자 생각하고 결정하는 습관이 들면 안 된다며 자세한 일상과 함께 전해주는 파란 국제우편 봉투 안 사랑의 고백은 춥고 쓸쓸했던 뉴욕의 첫 시즌을 견디게 해준 한 잔의 따뜻한 커피였다. 아이들이 졸졸 따라다녀 별명이 줄줄이 사탕이었다. 1년 남짓 근무하던 중학교를 떠나오던 날, 한껏 고개를 내밀고 창밖으로 선생님을 부르는 아이들을 뒤로 하고 비오는 운동장을 걸어 나오다 배웅해 주던 선생님 우산 속에서 결국 울어버렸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 직업으로 여겨지지 않았던, 그래서 월급날이면 나 하고 싶은 일 하고 거저 받는 용돈 같아 고맙고 미안했던 초년 교사였다. 미국에서의 첫 일은 가방 공장이었다. 가죽을 풀로 붙여 힘껏 누르다 보면 가장자리에 손이 베기가 다반사였다. 그 손으로 맨하탄 한복판에서 햄버거를 먹으며 시작된 첫 직장은 곧 포기해야 했다. 마침 한국계 의류회사에 취직이 되었다. 옷 배달 문제가 생기면 UPS라는 배달회사와 연락해 해결하는 일을 주로 담당했는데 맡은 일을 끝내는 데는 종일이 필요하지 않았다. 일만 마쳐놓고 매일 파일룸에 들어가 라디오 토크쇼 방송을 들었다. 천천히 일하면서 책상에 붙어 있으라는 직장 선배들의 충고가 귀에 들어오지 않은 것은 영어에 대한 갈증 때문이었다. 영어 교육을 전공했어도 이곳의 영어는 생각보다 생소했다. 대화가 많이 나오는 청소년 도서를 계속 읽고 심지어 길거리 간판들까지도 내겐 영어 공부 재료였다.
뉴욕에서의 첫 겨울, 회사가 미국인 직원을 고용하면서 해고를 통보했다. 여름에 남편을 초청하러 나갔을 때 생긴 첫 아이 임신을 막 알게 되었을 때였다. 막상 해고라는 것을 당해보니 막막했다. 남편도 들어오기 전이고 일은 해야겠기에 이번에는 친지를 따라 봉제 공장에 가보았다. 재봉틀을 밟으며 옷을 만드는 일이 오히려 마음이 편했다. 그 일에 익숙해지면서 몸도 점점 무거워갔다. 83년 6월 남편이 미국에 도착했다. 첫 아들이 40일 되었을 때였다. 아이를 눕혀놓고 집에서 봉제일을 돕고 있는 나를 남편은 매우 답답해했다. 그렇게 좋아하는 교사 일을 왜 안 하느냐는 것이었다. 미국에서 학교를 하루도 안 다녔는데 어떻게 교사를 하냐며 어이없어 하는 나를 매일같이 남편은 설득했다. 시험이라도 쳐보고 안 되면 대학원에 가서 더 공부하라고 결국 남편에게 등을 떠밀려 브루클린에 있는 뉴욕시 교육위원회를 찾았다. 한국 교육이 미국 교사 자격증 받는데 인정되지 않기만을 간절히 기도했다. 하지만 이럴 수가. 내가 이수한 과목들이 다 인정되고 시험 날짜까지 바로 잡혀버렸다. 명랑 친절하나 소심함. 이 말이 생활기록부에서 빠져본 적이 없는 이 소심이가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시험장에 들어간다. 에세이는 쉽게 쓴다. 문제는 인터뷰다. 며칠 전에 들어간 옷가게에서 사람들이 내 스커트 발음을 알아듣지 못해 애를 먹었던 기억이 이렇게 생생한데 영어로 인터뷰라니. 시험관이 4학년 아이들에게 지도를 어떻게 가르칠지 15분간 생각해보라고 한다. 초등학교는 가르쳐 본 적도 없다. I have no idea. 머릿속을 감도는 것은 이 네 단어뿐이다. 1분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 들어오란다. 괴물처럼 나를 잡아먹을 듯이 노려보고 있는 책상 위의 마이크를 향해 나의 최선의 영어를 던진다. 먼저 동서남북 방향을 가르칠 거야. 그리고 나서 학교에서 자기 집까지 지도를 그려보게 하면 어떨까? 그럼 빨리 끝난 아이와 늦게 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어쩔래? 시험관이 묻는다. 먼저 끝난 아이 보고 아직 못 끝난 아이를 도와주라고 하면 안 될까? 뭔가 대답을 하고 있는 내가 신기하다. 집으로 가는 차 안, 폭풍 눈물이 터진다. 버벅거리던 나의 영어가 너무 부끄럽고 비참해서 버스 창문에 머리를 짓찢는다. 이 수모를 겪게 한 남편, 절대 용서하지 않겠어.
뜻밖에도 결과는 합격이었다. 미국에서도 교사를 하게 되다니. 믿고 등을 떠밀어준 무한 긍정의 남편이 이제는 너무나 고마웠다. 집안이 최고로 힘들 때 엄청난 이자를 감수하고 돈을 빌려 입학금을 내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 나를 해고해준 그 회사까지도 한없이 사랑스러웠다. 이렇게 해서 이민 1세로는 뉴욕에서는 가장 초창기의 한인 교사가 되었다. 여름, 뜨거웠지만 시원했던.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영어를 주옵시고 라고 기도하며 나날을 시작했다. 첫날 준비해간 각본대로 수업을 무사히 마치고 나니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 좋아하는 영어를 가르치면서 용돈 같은 월급을 받는 일이 다시 시작되었다. 비교적 안전한 학교라는데도 창밖에는 갱단에게 폭행당하는 애들이 보였고 학생 칼에 찔린 교사도 있었고 그래서 늘 문을 잠그고 수업을 해야 했다. 89년 1월에 뉴저지 포트리 고등학교로 옮기고 나서야 미국 고등학교의 진수를 느낄 수 있었다. 여유로운 교육 환경에서 연극, 악기, 운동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며 고등학교 시절을 즐기다 대학에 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한국에서 오직 공부만 하는 아이들 생각에 가슴이 아팠던 기억이 난다. 남편도 뉴저지 서부에서 섬기던 교회를 떠나 이곳 교회를 막 개척했을 때였다. 두 아이를 기르며 미국 고등학교 교사와 이민교회 목사 사모로 치열하게 살아내야 할 이민의 여름 시즌이 시작되었다. 늘 시간이 모자랐다. 새벽 기도로 시작한 하루는 종종 밤늦게 교우를 심방하고 돌아와야 끝이 났다. 돌아와 이미 잠들어 있는 아이들 얼굴을 바라보노라면 아이들과 한마디 대화도 못 나누고 지나가 버린 하루가 서러워 눈물이 났다. 소심하고 예민한 내게 이민 목회는 너무도 힘들었다. 몸이 피곤한 것은 상관없었다. 바쁜 일과는 시간을 효과적으로 쓰면 감당할 수 있었다. 그러나 온 마음으로 사랑해도 이런저런 말들을 하며 교회를 떠나는 교우들로 인한 상처는 아물만 하면 다시 나를 후벼파 목회 시절 내내 날 아프게 했다. 목회가 힘들 때면 완벽주의 남편은 집에서도 긴장을 풀지 못하고 마치 한껏 잡아당겨 놓은 고무줄처럼 팽팽하고 예민했다. 그의 긴장을 풀어주고 웃게 해주는 것도 내 몫이었다. 내가 감당해야 할 무게가 너무 힘들게 느껴질 때면 공원에 나가 한없이 걸었다. 그렇게 걸어서 그냥 지구 밖으로까지 걸어 나가고 싶은 적도 많았던 그 어려웠던 날들.
그렇다고 이민의 여름이 늘 뜨겁고 힘든 것만은 아니었다. 돌아보면 시원한 그늘 같은 순간도 많았다. 바쁜 아빠 엄마를 봐주기라도 하는 무탈하게 잘 커준 두 아들은 자라면서 크고 작은 기쁨의 열매들을 아주 많이 맺어주었다. 든든한 두 그루 나무 같은 아이들 곁에서 우리는 쉼을 얻었고 많이 행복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는 교우들과의 깊은 교제와 사랑은 고단한 이민 목회 현장에서 오아시스처럼 시원했고 위로가 되었다. 수학은 잘해도 영어로 된 용어 때문에 고생하는 학교 아이들을 위해 수학용어 사전이라는 책을 출판한 일, 신문 칼럼과 세미나들을 통해 학부모들에게 미국 학교와 자녀 교육에 대한 도움을 주는 것도 큰 보람이었다. 남편의 집회나 선교지 방문을 위해 동행한 여러 나라에서의 즐거웠던 기억들 또한 한여름 치열한 나의 이민 시즌에서 더위를 식혀주는 진정 소나기 같은 보너스 시간이었다. 가을, 상실 그리고 성숙의 계절. 2005년 4월 1일 평생 감기 한번 알아본 적 없는 남편이 대형 사고를 쳤다. 만우절 거짓말이라고 믿고 싶었던 남편의 대장암 진단. 그리고 이어진 5년간의 암투병 기간은 내 생애 가장 깊은 안타까움과 아픔의 시기였다. 암과 싸우면서도 남편은 여전히 풀타임 목회자였다. 항암 치료를 받고 와서도 수요일 저녁이면 예배를 인도했고 새벽 예배도 웬만하면 직접 인도했다. 죽더라도 설교하다 쓰러져 죽겠다면서 치료에만 전념하자는 말을 듣지 않았다. 이듬해 가을 완치 판정을 받고 결혼 25주년을 기념했던 기쁨도 잠깐. 다음해 폐로 결국엔 뇌와 뼈로 전이되면서 2010년 5월 거짓말처럼 남편은 내 곁을 떠났다. 그냥 한국에 부흥회 인도하러 나갔다고 생각해. 떠나기 전 남편은 많이 미안해했다. 다른 여자들이 평생을 남편과 살면서 받을 사랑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랑을 난 이미 당신한테 받았는걸요. 내 진심 어린 말에 남편은 안도했고 기뻐했다. 심하게 가을을 앓았다. 방학 내내 한국에 나가 있다 돌아와 개학한 9월 초 수업이 끝난 2시 반 해가 중천에 떠있는 파킹장에서 내 마음은 늘 갈 길을 잃었다. 처음으로 주어진 혼자만의 시간이 낯선 손님처럼 생소하고 부담스러웠다.
교회 창립일과 내 생일, 그리고 결혼기념일이 일주일 안에 다 들어있는 10월 말에서 11월 초는 최악이었다. 먹고 일주일간 깨어나지 않는 약이라도 있으면 먹고 자고 싶었다. 가족과 교우들이 걱정할까봐 겉으로는 씩씩한 척 웃어도 늘 눈 바로 밑까지 눈물이 출렁거리다 툭 치면 쏟아져 나왔다. 그 겨울, 감기가 두 달을 갔다. 오후부터는 몸이 너무 아파 책상에 엎드려 수업을 간신히 마치고는 집에 와 쓰러져 자는 날의 연속이었다. 의과대학원에 다니던 둘째가 이런 나의 모습을 보고 우울증 같다고 했다. 아빠의 무한긍정이 다운로드된 엄마가 우울증이라니. 아들아, 그리고 우울증이면 왜 몸이 아픈 건데? 우울증도 몸을 아프게 한다는 아들의 말이 사실이었다. 우울증이 맞았다. 벗어나려면 무언가 해야 했다. 남편 장례식 날 점심 식사 자리부터 시작해 만나는 사람마다 상담을 공부해 보라고 하던 것이 문득 생각났다. 아이는 영어로, 부모는 한국어로 상담해야 할 경우가 많고 심지어 2세 부부들에게도 이중 언어가 가능하고 이중 문화를 이해하는 나 같은 상담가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사람들의 말에 주립 러커스대 사회복지대학원에 입학했다. 20, 30대 학생들 틈에서 청바지에 롱부츠는 신었어도 돋보기를 안 쓰면 글씨가 안 보였다. 강의 들으러 가기, 책 읽기, 페이퍼 쓰기, 이 세 가지가 나에게는 우울증 처방이자 특효약이었다. 학교 일과 공부로 바쁘다 보니 슬픔과 자기 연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시간도 자연히 줄어들었다. 상담은 그동안의 어떤 공부와도 달랐다. 평생을 온실에서 살다가 두꺼운 알을 깨고 나오는 기분. 진짜 세상 속으로 첫 발을 디디는 기분이었다. 그동안 못 보고 몰랐던 사람들의 사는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마술에 걸린 듯 공부 속으로 빨려들었다. 3년 전 공부를 마치고 시험을 쳐서 라이센스를 받았다. 미국에서는 상담치료사를 슈링크라고도 부른다. 줄인다는 뜻이다. 한 아이, 한 사람의 고통의 무게를 조금이나마 가볍게 해주고 자기 힘으로 일어나도록 도와주는 일은 내게 다시 살아갈 의미를 부여해준다. 사모로, 교사로 살았기에 내게는 매우 익숙한 이 일. 사람 사는 거 도와주는 일을 하고 돈을 받다니 나는 다시 미안해하며 이 길을 간다.
가을은 열매의 계절이라지만 내 이민의 가을 계절은 반대로 큰 상실을 가져왔다. 하지만 다시 행복이란 없을 것 같은 어두운 시간들을 통과하니 비로소 이 시즌이 허락한 성숙이라는 열매가 보이기 시작했다. 지금 내가 겪어낸 상실과 상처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귀한 약재료가 되고 있다. 힘든 시간을 비틀대며 살다 보니 어떤 약함도 이해 못할 일이 없다. D33. 마주치는 동료들도 함께 세어주는 이 날짜. 이제 33번만 더 학교에 가면 내 삶의 정확히 절반인 29년을 ESL 교사로 근무했던 포트리 고등학교를 은퇴한다. 그리고 상담치료사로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 뉴욕의 올 가을은 유난히 따뜻하고 넉넉하다. 봄 같은 겨울을 기다리며. 이 겨울, 나는 그리도 사랑했던 교직을 떠난다. 그리고 나의 다음 시즌을 향해 출발한다. 아직도 내 마음을 맴돌고 있는 아픈 기억들을 떨쳐버리고자 과거에게 편지를 쓴다. 과거야, 난 이제 너랑 헤어질 거야. 더 이상 너와 아침을 먹고 점심도 먹고 그러지 않을 거야. 이제부터 난 아직 시작되지 않은 앞으로 펼쳐져갈 나의 미래와 데이트를 할 거야. 돌아보면 봄이라고 늘 따뜻한 것은 아니었고 여름이라 해서 하루하루가 뜨겁기만 하지도 않았으며 가을이라 해서 상실만 있었던 건 아니었다. 3호를 졸업하니 어렵던 교우들이 가까운 친구가 되었다. 남편이 떠난 집에서 아직도 김치찌개를 끓여놓고 기다리시는 93세 친정어머니의 노년을 동행할 수 있는 것도 큰 축복이리라. 이제 시작하는 풀타임 상담가의 길도 남편이 주고 간 큰 선물임을 이제는 안다. 남편의 열정을 빼다 박은 아빠의 영어 버전인 큰 아들은 아빠가 개척한 교회에서 영어권 목사로 열심히 2세들을 목회하고 있다. 아빠와 할머니를 1년 사이에 보내드리고 늘 다섯이던 우리 식구가 셋이 되었다며 쓸쓸해하던 둘째는 형을 제치고 3년 전 결혼하여 내게 사랑스러운 며느리를 안겨주더니 내년 봄엔 첫 손주까지 선물해 다시 우리 가족을 5명으로 만들어줄 예정이다. 지금 내 페이스북에는 얼마 전 우연히 발견한 다음 글이 올려져 있다. 100년 후 내 은행 잔고가 얼마였는지, 내가 어떤 집에 살았었는지, 어떤 차를 몰고 다녔는지는 아무에게도 중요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내가 어떤 아이의 삶에 중요한 존재였음으로 인해 이 세상은 아마 달라져 있을지도 모른다.
한 번에 한 아이씩, 한 마음씩 어루만지기 위해 오늘도 집을 나서는 나는 행복한 상처 입은 치유자이다.